그래서 이 제품은 재구매까지 한 저의 one pick인 top이에요. 그리고 neck 깊이도 다 잠가도 답답해 보이지 않은 neck lining인 것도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한 fit 만들어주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저는 민트색을 워낙 좋아해 민트가 one pick이었고.
안녕하세요, 솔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패션하울을 준비를 했는데요. 봄맞이 신상부터 예쁜 옷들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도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색감이 정말 예쁜 자켓인데 뽀얀 딸기우유 느낌의 베이비 핑크 색상인데요. 광 없이 matte한 질감이라 daily에 잘 입어지고 이런 핑크 색상의 라이더 자켓은 어디에도 볼 수 없는 아이템이라 소장 가치가 있었고 특히 요즘처럼 벚꽃 시즌에 잘 입게 될 자켓이 될 거예요. fit도 crop해서 다리도 더 길게 보이게 해주는 옷입니다. 저도 작년에 아주 잘 입던 자켓이었는데 light 톤이신 분들이 블랙 자켓이 무겁다 하시면 이런 파스텔 톤 자켓 입는 순간 한층 화사하게 입어질 자켓이 될 거예요. 그 다음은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는 샵사이다에서 구매한 나시top이랑 crop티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샵사이다에서 종종 구매를 하는데 top이 예쁜 게 꽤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잘 입던 게 생각이 나 이번 봄 되기 전에 미리 또 구매를 했습니다. 민소매 top은 printing부터가 포인트가 되고 너무 lovely하면서 hip한 그런 top이라 어디에 매치를 해도 심심하지 않게 잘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재구매까지 한 저의 one pick인 top이에요. 아이보리 색상은 빈티지한 색감의 네이비 배색인 제품인데 요즘 같은 날씨에 이렇게 네이비 가디건이랑 스커트에 매치를 해주면 lovely하면서도 예쁘더라고요. 제가 자주 입는 코디입니다. 이번에 산 블랙 색상도 똑같이 X small 사이즈로 구매해서 fit되게 입었고 적당히 쫀쫀하게 늘어나는 재질이라 답답하게 감기지 않아요. 청바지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블랙 색상도 배색에 맞춰서 스커트랑 코디를 해봤는데 이 링클 스커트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한층 샤랄라해지는 그런 무드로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단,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캉캉은 요즘은 좀 부담스러워서 이런 느낌의 캉캉이 딱 좋더라고요. 허리도 딱 맞게 잡아주는 편이었습니다. 이 화이트 top나시도 앞에 top들과 비슷한 무드가 나서 화이트도 같이 구매를 해봤는데 기장은 다 비슷비슷한데 얘는 어깨 끈 조절도 되는 그런 옷입니다. inner로 입기에도 좋아서 봄, 여름에 잘 입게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더 위시라는 곳에서 구매한 가디건입니다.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얇은 원단이라 초봄에는 inner로 날씨 풀리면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핏에 반해 구매하게 된 상품이었어요.
요즘 많이 보이는 팔 등까지 덮는 기장이고 슬림하게 실루엣을 잡아주는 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crop도 아니라 부담없이 daily에 자주 손이 갈 것 같은 그런 기장입니다. 그리고 넥 깊이도 다 잠가도 답답해 보이지 않는 넥 라인인 것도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한 fit 만들어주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저는 민트색을 워낙 좋아해 민트가 one pick이었고 네이비색은 제일 날씬해 보이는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저처럼 화이트 스커트에 민트색 매치해주니까 봄에 종종 입게 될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이 화이트 스커트도 더 위시에서 같이 구매한 제품인데 부담스럽지 않은 low rise에 요즘 많이 보이는 A라인의 짧은 기장감으로 힙하면서 daily한 스커트입니다. A라인이라 다리 라인도 더 얇고 예뻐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뭔가 흔해 보이지만 막상 이런 핏에 화이트 스커트 찾다 보면 허리핏이 너무 뜨거나 기장이 너무 짧거나 원단도 안 좋고 저는 찾기 어려웠는데 딱 제가 원하던 느낌의 스커트라 보자마자 구매하게 된 스커트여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다음은 예쁜 빈티지 워싱이 다한 crop 청자켓입니다. Hand brush washing이라 고급지고 예쁜 워싱과 핏에 반해 고민도 안 하고 구매한 청자켓인데 정말 예쁘지 않나요? 집에 다른 청자켓이 많지만 아마 이 제품만 입게 될 정도로 예쁜 자켓이에요. 허리 라인도 살짝 잡아주는 편이라 날씬해 보이고 뒤에 단추로 더 핏하게 입고 싶으면 한 단계 더 조여줄 수 있고 박시하게도 입을 수 있어서 여러 가지 핏으로 활용하기가 좋았어요. 저는 보통 한쪽에만 다 잠가서 적당히 핏 잡아주는 이 느낌이 좋아 그렇게 자주 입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단추를 다 잠그면 단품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그 다음 데이라는 브랜드의 셔츠입니다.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직접 입어보고 핏에 반해서 이런 소라색 셔츠가 많음에도 구매한 셔츠입니다. 스탠다드한 핏에 특히 저처럼 키장녀이신 분들이 입기에도 기장이 아주 좋았고 저는 어깨가 좁은 편이라 재질 덕인지 어깨 핏까지 잡아주는 느낌이라 비율이 훨씬 좋아져요. 살짝 얇은 원단이라 단추 오픈 시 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연보라 케이블 니트인데 요즘 같은 날씨에 단품으로도 잘 입고 다니는 니트예요. 페일제이드 시그니처 라인이라 많이들 아실 텐데 이번 이십삼 년 봄 신상으로 연보라 색상이 나와서 여름 cool tone인 저는 바로 또 구매를 했는데 색상이 저에게 찰떡이라 daily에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정말 형광등이 탁 켜지거든요. 면 백인 재질이라 재질도 탄탄해서 제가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예요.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더보기란에도 적어 놓을 거지만 제가 구매한 상품은 자체 제작 쇼핑몰에서 구매한 상품이 대부분이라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품절 상태가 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자체 제작 제품 특성상 그런 거다 보니까 리오더 문의는 쇼핑몰 측에 문의를 해보시면 아마 대부분 상품들은 reorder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